아, 여긴 또 어디인가요?
이제 제가 다니는 요가 센터인데 우리 또 동백이도 한번 배워보고 싶다 그래서 같이 왔어요.
오른 뒤꿈치 heel up. 앞으로 왼다리 밀어내세요. 쭉쭉쭉쭉.
와, 육십 대 플라잉 요가 하시는 분들은 처음 봐요. 저거 진짜 체력 안 좋으면 못 하거든요.
네.
해먹 사이로 집어넣는 루나 자세.
저 진짜 어려운데? 아파, 저거 되게 아파.
어, 처음엔 아파요. 손도 아프고.
이렇게?
오, 됐다.
우와.
엉덩이 골을 쏙 집어넣을 수 있게. 그렇죠. 해먹 속에 집어넣어서 올라가요. 더 높이 높이 잡아서. 그렇죠. 오, 엉덩이 골에 딸깍 끼워내시고. 기다리세요.
나 지나
제가, 제가 도와드릴게요. 응, 다리 끝까지 넣으셔서. 좋아요. 자, 여기서 오른 무릎 구부려서 파세 포즈.
근데 여진 언니는 정말 꾸준히 해서 그런지 곧잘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진짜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자, 왼쪽 허벅지 우리 림프절 혈액순환 도움이 됩니다. 시원하게 풀어보세요.
이동백 선배님도 진짜 잘하시는데요. 네.
체력이 좋으니까 우리 동백 씨도 잘하더라고요.
네. 두 분 다 건강하신 것 같아요.
발을 더 넓게 열어 무릎 구부려 발등 걸기. 맞아요, 동백님 잘하시는.
아, 저렇게 매달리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더 누우세요. 더 누우셔야 돼요. 그렇죠. 손 한,
우와, 저거 아픈데.
한 손만. 그렇죠. 숨 쉬어요. 여진님은 두 손 다 놓으시고 손등.
우와.
와, 프로다, 프로.
마지막. 자, 올라오세요.
아, 놀라.
저 팔의 힘도 좋아야 되는데.
여기 계세요?
여기 있으라고요?
<laughs> 내려갈까요? 발 풀어내시고.
근데 정말 놀라운 게 두 분 다 육십 대신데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몸매가 너무 좋으세요. 날씬하시고 군살도 안 보이고.
날씬하셔.
발 위쪽 잡으러 갈게요. 무릎을 쏙.
난 저게 안 되던데. 올라가는 거.
그렇죠.
그러니까 저리 힙을 탁 튕겨서 올라가야 돼.
음.
오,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예, 예, 예.
우와.
느껴보시고 내 하체 혈액순환 도움이 돼요. 숨쉬기.
우와, 대박.
마지막 숨. 둘. 하나. 자, 팔꿈치 구부려서.
오, 오, 너무한다.
저걸 니은자가 되더라고요.
어.
어우, 시원해.
우와.
이게 나이 들면 뒤로 꺾을 일이 없잖아요.
그렇죠.
정말 유연하신 것 같아요.
음. 갑자기 저거 하고 싶어졌어.
바꿔?
두 분이 하신 플라잉 요가는요, 이 동작을 유지하는 동안 이 배랑 허리에 힘이 엄청 많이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뱃살 제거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이 뱃살 속에는요, 이 염증을 유발하는 내장 지방이 많잖아요. 그래서 이 뱃살이 줄어들면서 체내 염증도 함께 줄어들면서 이 혈관 관리 그리고 염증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